아름다운 예식을 진행하게 된 사회자 문병현 먼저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리 몇 가지 당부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분들이 예의범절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혹시 내가 여기서 박수를 치는 게 조금 과한 건 아닐까, 여기서 환호성을 지르는 게 조금 과한 건 아닐까 하고 걱정하셔서 박수도 못 치시고 환호성도 못 해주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정말로 온 마음 다해서 기뻐하시고 또 축하할 일이 있는 결혼식 날이니까요. 전혀 기탄 없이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역시 예의를 중요시 여기는 우리 한국인들답게 예식 도중 휴대전화가 울리지 않도록 휴대전화는 미리 무음 모드나 진동 모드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 오늘 예식의 특별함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예식은 주례 선생님이 없는 예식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례 선생님이 계시지 않는 만큼 저와 하객분들께서 한 분 한 분이 모두 주례 선생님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신랑 신부를 더욱더 축복해주고 또 진심으로 아껴주는 그런 예식이 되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있는 다양한 순서들마다 하객분들께서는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신랑 신부를 늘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뒤에 축가 순서가 있을 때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게 굉장히 떨리는 일이니만큼 우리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순간순간들에 박수로 박자를 맞춰주신다거나 저의 행동에 맞춰서 함께 손을 흔들어 주신다던가 하는 식으로 함께 호응해 주시면 대단히 정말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많은 하객분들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신랑 박형규 군과 신부 나수연 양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